자, 여기서 그냥 막 들이대면 안 되고, 아까는 a가 상수여서 맘 편하게 넘겼잖아.
이상한
그치? 근데 얘는 여기 a가 1차항의 계수로 달려있을 때는 얘만 넘겨보는 거야.
어,
얘만. 왜 그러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2는 3ax. 아까 상수일 때는 상수항까지 다 싸잡아서 넘어가야 된다 그랬잖아. 그치? 그런데 x 앞에 붙어있을 때는 얘 혼자 넘어가야 돼. 왜 그러냐면 얘를 y는 해가지고 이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y는 해가지고 요거는 뭐가 돼요? 원점 지나는 직선 되지.
원점.
얘가 원점을 지나게 해야 생각하기가 편해요. 오케이? 그래서 얘는 상수항을 넘기면 안 돼. 이럴 때는 a가 붙어있는 1차항 얘만 넘겨가야 돼. 그치? 그러면 이 앞에 거는 우리 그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하면 3x의 제곱. 근데 이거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. y는 x 세제곱 어떻게 생겼어요?
몰라.
이렇게 생겼죠, 이렇게.
네.
플러스 2가 됐으니까 두 칸 올라가서 이렇게 된 거야. 그치?
어,
얘는 뭐 굳이 뭐 미분할 필요도 없지. 그치? 그럼 바로 그리자. y는 x 세제곱 플러스 2는 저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. 약간 과장해서 그릴 거야.
쌤이 잘 아니야.
얘가 인데 얘를 약간 이렇게 과장해서 물론 이렇게 일부러. 왜냐면 이거는 이제 y는 x 세제곱 플러스 2가 됐고 요 그래프는 뭐가 된다고?
원점을 지나는
원점을 지나는 그래프. 그치? 근데 얘가 요 파란색 직선하고 파란색 3차 함수하고 세 점에서 만나야 돼.
세점.
그치? 그러면 원점 지나는데 이렇게 되면 한 점밖에 안 되지.
안 돼요.
그럼 어떻게 돼야 돼?
완전 좀 가파르게.
이렇게 겁나게 가파르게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돼야 서로 다른 세 점을 지날 수 있겠지.
네.
근데 그때가 그 경계가 언제일 거냐면 여기 이렇게 접할 때.
그럼 어떻게 하는
이렇게 접할 때. 접할 때는 교점이 몇 개예요?
교점이 두 개
여기하고 여기 두 개잖아. 그거보다 얘가 더 가파라지면 돼요.
더 가파요.
그치? 이거보다 덜 가파라지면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올 거고, 이거보다 더 가파라져서 이렇게 넘어갈 때 그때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지.
세 개.
그치? 그러면 언제가 경계냐면 얘하고 얘하고 접할 때잖아. 그럼 기억해냅시다. Fx와 gx가 접한다. 어떻게 하기로 했어?
그냥 갖고 미분한 거.
그렇지. 그걸 기억해내면 돼. 그치? 그래서 두 식이가 접할 때는 지금 그냥도 같대. x세제곱 더하기 2하고 3ax도 같고 이제 미분해갖고 3x제곱은 3a 이것도 같고.
3x 제곱 3a.
그치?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을 찾으면 돼요.
3a가
3a가 3x제곱 여기다 넣. 그럼 얘는 x세제곱 플러스 2는 3x 세제곱 넘어오면 2x 세제곱이 2니까 x는 1이다.
3x 2x 세제곱이 2니까 x는 1,
근데 우리는 x가 아니고 a 값이 필요하지.
a도 1이네.
그렇지. x에 1 넣으면 a도 1이구나.
1.
그렇지? 그래서 요 얘랑 얘랑 접할 때 a 값이 1일 때예요. 그러면 3a가 기울기니까 a 값이 1보다 커야 돼, 작아야 돼?
커야지.
그렇지. 기울기잖아. 기울기가 이거보다 더 커져야 되지.
네.
그렇지? 그래서 이때 접할 때가 a 값이 1이니까 얘가 1보다 클 때, 같을 때는 돼, 안 돼?
1보다 크다. 안 돼요.
같을 때는 두 실근 가질 때지. 만약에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a 값을 구하라. 그러면 a는 1 하면 된다고. 그렇지? 세 실근이니까 요게 답이 되겠다.
아.